아, 고정하는 거다. 원래는 고정하는 거.
오늘 화이팅.
오케이, thank you. 오늘도 화이팅!
외모.
어때? 외모.
세 보여.
세 보여?
프란체스카.
괜찮아. 이뻐.
여기 봐봐. 가, 너네도. 엄마 컨셉 잡아.
진짜 심하다.
이렇게 가볼래? 이렇게?
가보자.
그 근처가 부촌인데?
그래.
저기 새 너무 많아. 새똥 떨어질 것 같아.
아,
맞아. 안 돼.
저기 새똥 떨어질 것 같아.
그늘 찾아놨어. 있네. 지나가, 지나가.
다 같이 놀아보자. 정신없이 Let's go. 흥겹게 Come on. 놀아보자. Let's go. 이 밤의 주인공은 바로 나. Let's go. 흥겹게 Come on. 놀아보자. Let's go. 이 밤의 주인공은 바로 나.
아빠.
이렇게 쭉 가, 저기로? 저기로 가?
아니, 저기로 가.
저기로 가. 둥글게 가? 한다. 왼손부터야. 시오 시작.
엉덩이 만들고. 그리고 이제 1인 한 명씩. 이제 한 명씩.
옷 소리나 조심해.
왼쪽도 써야 돼. 아, 오른쪽도. 아니, 오른쪽 비워놔서 뭐해, 건강인데.
아니, 또 쓸 거야, 무병장수.
아.
엄마 써. 나 이쪽에다 쓸 거야.
엄마 많이 안 해도 돼. 많이 안 해도 돼. 그냥
이렇게 집중해서 쓸 거야.
나는 그랬으면 앞으로 그거 쓰지 그랬어, 아니, 재물에다 쓰려고. 아. 바꿔달라고 하자. 아, 저기.
사업 시작도 안 했는데. 성공.
구체적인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시작도 안 했는데. 시작 기원이라 시작 기원.
벌써 5분만 뛰면 되는 거 아니야?
시작 및 대박.
사업 성공해 그냥.
동국이도. 난 돈. 난 돈.
아니야, 쓰고 싶은 것만 쓰면 돼. 아니, 한 개만 쓴 거야? 아니, 또 써. 아빠 또, 아빠.
조심해, 아빠. 가보자.
화장실은 여기 첫 번째 가게 안쪽에 화장실 있어요. 아빠 이거 써라. 핑크.
사진 찍어.
사실 때 300원. 발성.
우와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하나, 둘, 셋, 웃으세요. 네네, 카메라 보고 안녕.
진짜. 그래.
무채사시가
비가 옵니다.
생가치로라서 그 가오나시 그게 있구나.
맞아, 맞아.
거북목. 맨날 땀 닦고 있는 루공구. 땀 닦으면서 또 땀나는 루공구.
Yeah, 3 people. Can I get small bag? Three.
둘이 같이 있어.
일어나면 눈이 부셔요. 오늘의 계획을 짜요. 한참을 뛰어다니고 나면 우린 다 같이 껴안아요. 어디든 상관없어요.